찐인 것 같은데? 야. 너무 높아서 못 먹겠어.
내 휴대폰 없어졌다.
오른쪽에 뒀어. 응. 오늘도 구포시장.
되겠나 우리 저거 저 많고.
네.
안 작나?
아, 괜찮아요.
빨리 안 드시면 많이 달라붙습니다.
집에 가서 먹을 건데. 요거 가셔서
바로 안 드시면 많이 달라붙거든요.
네네.
있으면 썰어가시고요. 나중에 드실 거면.
오이시.
<laughs>
오이시.
양파를 썰어줍니다. 잘 안 보여요.
이 정도? 너무 많나?
너무 많아.
됐어, 이 정도. 로스팜 맛없어요. 스팸이 맛있는데.
난 스팸보다 로스팜이 낫던데, 짜서.
밥은 이 정도.
Extra virgin.
네.
100%.
듬뿍. 조용히 해. 페퍼론치노. <coughs> 재채기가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이거 엑스트라 오일 저렇게 오래 올려두면 안 되는데 타는데 오일?
네가 뭘 알아?
알아. 그리고 약불에서부터 마늘을 해야 된다고 했어. 그래야 향이 퍼진다고.
네가 해.
빨리 올려 마늘. 이거 붓는다?
어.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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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통후추.
더 후추, 후추.
눌러붙잖아요, 선생님.
네.
소스가 부족하면은 물로 헹궈서 더 넣고 굴소스로 간을 맞추고 파마산을 넣으면 된대요.
뇌피셜입니다. 향수야, 향수. 아,
냄새는 좋군요.
완벽하지. 싱겁긴 하는데 모르겠다. 넣자. 꺼냈으니까. 허브 시즈닝, 파마산, 파슬리,
바스라기.
바슬바슬.
오미자이들을 같이 먹을 거예요. 조금, 조금 진하기 때문에 조금만 해도 됩니다. 탄산수는
쿠팡 싼 거.
에오. 탄산수도 맛 차이가 있나요? 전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싼 게 최고야. 얼음 먼저 넣어야 되지.
어? 그래?
얼음 넣을 때 물 튀잖아. 미리 안 넣어놓으면.
완성! 잘 먹었습니다. 잘 보겠습니다.